안녕하세요. 배스킨라빈스입니다. 주문 도와드릴까요?
파인트 포장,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 민트 초콜릿 칩, 뉴욕 치즈케이크, 집에 가는 시간 30분, 카드 결제, 해피포인트 적립까지 해주세요.
파인트 포장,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 민트 초콜릿 칩, 뉴욕 치즈케이크, 집에 가는 시간 30분, 카드 결제, 해피포인트 적립까지 확인드렸습니다. 고객님, 그럼 스푼은 몇 개 필요하세요?
아, 스푼 몇 개 필요하다고 말해야 하지? 아이스크림 먹을 때도 좋지만 커피 탈 때서도 좋고 설탕 풀 때도 좋고, 아, 여러모로 활용도 만점인데. 부모님이랑 같이 산다고 해서 3개? 동생들이 2명 더 있다고 해서 2개 더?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저 고객님?
여섯, 아니야, 일곱, 10개요! 이 순간만큼은 모두가 대가족. 하상욱 배라 시집 스푼 몇 개 드릴까요? 중에서.
저는 스푼 2개만 주셔도 돼요.
스푼은 꼭 필요한 만큼만 가져가세요.